춥다.
안녕하세요. 케이필드 이준호입니다. 네, 강천섬으로 지금 백패킹을 나왔고요. 원래 일기예보상에는 한 열두 시 정도면 비가 그치는 거였는데 계속 내리네요. 지금도 비가 내리고 있고 이곳 곳곳 여기저기 다 네, 텐트를 치고 캠핑을 즐기고 계시네요. 네, 이제 사이트 구축은 다 했고 아직 점심을 못 챙겨 먹었어요. 그래서 점심을 좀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비화식으로 준비를 했고요. 점심에는 라면이랑 브리또, 브리또 이렇게 비화식으로 해서 한번 점심 챙겨 먹을게요. 네, 한번 익었나 볼까요? 음, 익었어.
먹어봐.
아, 차갑다.
그냥 먹어. 조금. 그건 이미 끝났어.
한 번 더 하게. 이렇게 넣고 이것도 그럼 좀 뜯어야겠다.
저기 위에 좀만 뜯어. 위에를 좀만. 됐어, 됐어, 됐어.
근데 브리또가 아까 잘 데펴지지 않아서 이제 두 번째 한번 데펴보도록 할게요. 어, 엄청 뜨거워요. 이게 히팅팩 같은 경우에는 한, 음, 두 번에서 세 번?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쓰면 이제 더 이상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좀 약간 흐물흐물해진다고 할까요? 네, 그렇게 돼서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사용하면 좀 적당한 것 같고, 나머지는 이따가 저녁에는 제가 바로쿡 그 용기로 한번, 음, 저녁 떡볶이를 좀 해 먹어 볼게요.
과연.
먹어봐.
잠깐만, 브리또가 익었나 안 익었나.
더 깔아.
오, 됐다. 우와, 봐봐.
됐어? 아, 좀 열었어야 되나 봐. 응.
음, 약간 뜯어서 하니까 익었어요. 음,
완전 맛있어?
그래서
우와!
네, 사이트는 이렇게 이렇게 구축을 했고요. 텐트는 타프 밑으로 했는데 약간 비스듬하게 놨어요. 공간 활용감을 좀 높이려고. 네, 원래 늦턴과 바깥으로 빼야 되는데 그냥 안쪽에 이렇게 비스듬히 걸쳐가지고 좀 해놨고, 뒤에 보이시면 비가 아까 내려가지고 망치를 요래 걸어놨었고, 여기 보면 뒤에 보시면 제가 아까 입고 왔던 우비를 말리고 있어요. 이게 이 시트서밋에서 나온 그 빨랫줄? <laughs> 빨랫줄 같은 건데 여기다 이렇게 좀 걸어가지고 우비를 좀 말리고 있어요. 우비 이제 와이프 것까지 해서 같이 말리고 있고, 좀 주변을 보시면 네. 네. 네, 엄청 많이 오셨죠? 이렇게 네, 엄청 주말이어서 많이 오셨고, 이 강천섬이 엄청 넓잖아요. 거의 축구장 팔십 개 정도 크기라고 하는데 원체 크기 때문에 간격도 넓고 해서 독립적으로 있을 수 있고 산책도 좀 하면서 강천섬을 좀 즐겨볼게요. 저희 집에서 쓰레기 봉투도 가져왔어요. 여기 있는 쓰레기 다 담아서 집에 가서 버릴 예정이고요. 그럼 한번 강천섬 한번 둘러보러 가시죠.
We can pretend that we're just friends, yeah. But who are we kidding? We can pretend that we feel nothing. But if you're game, I am willing to jump. 'Cause I've been thinking about crossing the line and just giving. Can I feel it the way I do? Uh-huh. 'Cause I've been thinking about you all the time, can't get enough. I wanna make it with you. This time I'm gonna be through. Only you move me to the rhythm.
지금 보시면 변산 산책로.
Only you Move me to the rhythm.
네, 서울에서 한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도착해서 뭐 그 강천섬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강천섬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면 되는데, 그리고 이제 그 주차장에서 한 삼십 분? 삼십 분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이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걸어 들어오시면 잔디광장이라고 있습니다. 잔디광장이라는 곳에서 많은 분들이 또 캠핑을 오셨던 것 같아요.
집에서 샤인머스켓, 네, 샤인머스켓을 사왔어요. 도 없고 되게 부드럽더라고요. 강천섬 하면은 또 석양이잖아요. 그래서 석양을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비도 오고 구름이 많이 끼다 보니까 기대하던 석양은 좀 못 봤고, 어쨌든 좀 그래도 주변 산책하면서 주변 좀 잘 쉬었고, 근데 좀 시간이 거의 일곱 시 반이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아직 저녁을 못 먹어서 저녁을 좀 챙겨 먹을게요. 네, 저녁은 편육, 편육이랑 떡볶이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떡볶이 이 바로쿡에 좀 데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맛있다. 음? 오, 됐다, 이제.
오,
음.
저녁 다 먹고 밖에 앉아서 그냥 뭐 멍 때렸어요. 밖에 앉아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앉아 있으면서 뭐 그냥 뭐 귀뚜라미 소리, 뭐 새소리 그냥 들으면서 그냥 앉아 있었고, 밤 좀 늦어지니까 지금 한 지금 한 열 시 이십 분 정도 됐는데 밤 늦어지니까 좀 쌀쌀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옷 갈아입고 잘 준비를 좀 했고, 오늘은 이렇게 자고 내일은 바로 철수를 할 것 같아요. 일어나자마자. 저희가 아침 그 거리를 가져온 게 아니라서, 그래서 바로 철수하고 주변 인근에 뭐 식당이 있으면 거기서 좀 아침을 먹는 걸로 하고 바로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럼 내일 아침에 뵐게요.
네, 저는 어, 잘 자고 일어났고요. 와, 아침 보이, 보이, 보이시나요 혹시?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아침에 해가 맑으니까 완전히 다른 곳이네요, 어제랑. 이제 여기서 간단하게 커피 한잔하고 텐트가 밤새 좀 이슬에 젖고 해서 말린 다음에 이동하도록 할게요.
네, 엘엔티 지켰습니다. 남은 거 아무것도 없고, 여기 보시면 쓰레기도 다 챙겨갈 거고, 어제 남은 떡볶이 국물 이런 것도 다 낮은 물통에 담았거든요. 집에 가서 분리수거하고 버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강천섬에서 잘 쉬었고, 그럼 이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Promesas son nada más que solo palabras, y si no las cumples, se van a desvanecer. Algún día volverás tú al lado mío y yo de testigo. Vamos un, dos, tres, sin estrés. Muéstrame esos pasos, te cuento hasta diez y ven. Yo sé que tú quieres. Vamos un, dos, tres, sin estrés. Muéstrame esos pasos, te cuento hasta diez y ven. Yo sé que tú quieres, sé que tú quieres conmigo, amor, y todos esos placeres que brinda la vida y que nos hace tan feliz. Sé que tú quieres conmigo, amor, y todos esos placeres, como acariciarte y conocerte de raíz. Recupera la fe cuando yo a ti te vi, mami. Bailabas como un ángel, me acuerdo de ese party. No lo hacías despacito, no eras como Daddy, eras como Bad Bunny. Tu flow bastante cari, alright. Hermoso y con timidez me gusta, y con esas sencillas que asusta. Sabe bien cómo es que es combi completa de cabeza a los pies. Sin F X, mami, yo te entono. Te subo el pecho y te derrito el cono. En mis historias siempre te menciono. Pa' esa reina necesito un trono. Sin F X, mami, yo te entono. Con esos besos, chica, me emocionó. Con tu peso y tu nivel, yeah. Sé que